언제나 필승! 네, 반갑습니다. 필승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 분석해드릴 기업은 삼일씨엔에스입니다. 자, 삼일씨엔에스 오늘 급등했습니다. 네, 최근부터 어, 꽤나 심상치 않은 모습을 보였었고, 어, 실제로 이제 저희 이제 필승 멤버분들과 저 같은 경우에는 어제 매수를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매수를 진행했고, 오늘 바로 이제 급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사실 삼일씨엔에스도 그렇고요, 예, 동양파일도 그렇고, 제가 여러 번 이제 분석을 좀 해드렸던 기업들이죠. 그만큼 이 상승에 대한 그런 모멘텀이 굉장히 강했기 때문입니다. 왜 이 삼일씨엔에스와 동양파일이 지금 이런 식으로 급등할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해서, 그리고 앞으로는 어떤 식으로 대응해야 하며 어떤 식의 사업 방향성과 실적을 보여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일단 가장 직접적으로 이 삼일씨엔에스와 동양파일이 주로 생산하고 있는 피에이치 파일을 이제 좀 구입을 하려면은 지금 쇼티지가 났어요. 이제 구입을 하고 싶어도 못하는 상황까지 왔습니다. 돈을 더 줘서, 그러니까 웃돈을 줘야지만 겨우겨우 가져올 수 있는 그런 매우 귀한 건자재가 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이게 수요가 갑작스럽게 증가하는 부분도 있지만 아직은 수요가 그렇게 크게 증가하고 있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본격적인 착공이라던가 혹은 본격적인 어, 인프라 투자가 진행되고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벌써부터 피에이치 파일에 대한 어, 공급 부족 현상이 나타나는 이유는 어, 지금까지 오 년 동안, 약 오 년 동안 여러 경쟁업체들이 파산하고 도산하고 피인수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이쪽 업계가 굉장히 안 좋았어요. 지금 주가만 보더라도 어, 살짝 보여드리면 이천십육 년부터 제대로 된 반등 없이 그냥 꾸준히, 예, 꾸준히 하락했습니다. 거의 한 팔분의 일 토막 났죠. <laughs> 한 사 년 동안 팔분의 일 토막 났습니다. 그만큼 굉장히 사-, 어, 업황 자체가 안 좋았기 때문에 이쪽에서 백 개 이상의 이런 업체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거의 대부분의 업체가 파산한 상황이고요. 지금은 상위 여섯 개 기업들이 어, 점유율을 칠십 퍼센트 이상 이제 차지하고 있는 독과, 독과점적인 이제 그런 산업 구조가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기서 이 등은 삼일씨엔에스고 일 등이 아이에스공사인데, 아이에스공사는 워낙에 시가총액이 크고 또한 피에이치 파일을 차지하는 비중이 작기 때문에 결국에는 삼일씨엔에스와 그리고 동양파일 위주로 보시는 것이 훨씬 더 맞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어, 지금까지 도-, 삼일씨엔에스와 동양파일만 이제 피에이치씨 파일 관련해서는 분석을 해드렸죠. 아이에스공사는 예전에 이제 건설 관련해서 역시나 분석을 해드렸고, 어, 그 당시 한 오십 퍼센트 이상 예, 상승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을 봤을 때에도 공급이 너무 부족해요. 공급이 얼마나 부족하냐면, 어, 수요가 제대로 살아나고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이 피에이치 파일에 대한 가격이 벌써 전고점을 뚫었습니다. 어, 사실 이 전고점은 이천십육 년에 사상 최대가를 찍었어요. 톤당 약, 음, 제가 이제 분석했을 때에는 약 한 십삼만 원? 예, 톤당 십삼만 원 정도였었는데 이미 십삼만 원 뚫었습니다. 지금 십사만 원 이상까지 가고 있다라고 이제 얘기가 들려오고 있고, 올해 일월 달에 이미 십이만 원대를 돌파했었기 때문에 결국 신고가에 대한 달성 여부는 꽤나 확실시 되었고, 저도 그렇기 때문에 역시나 꾸준히 이제 매수, 매도를 하면서 지분을 늘렸던 것이죠. 늘려왔던 거죠.
어, 참고로 어제 매수했을 뿐만 아니라 결국에는 이 자리, 이런 자리에서도 매수해서 삼십 퍼센트 이상의 이제 수익을 내고 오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내면서, 어, 꾸준히 이제 트레이딩을 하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런 식으로 매수하고 뭐 매도하고 매수하고 매도하고 또 매수하고 바로 또 급등하고 이런 식의 트레이딩을 한 종목입니다. 어, 사실 이 사이클이 워낙에 명확하기 때문에, 어, 이런 트레이딩을 하면서 지분 늘리기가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고점 매도, 저점 매수를 통해서 아주 효과적으로 지분을 늘릴 수 있는 기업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경기 민감주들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따라서, 어, 이미 작년에 뭐 코로나도 그렇고 장마 때문에, 어, 어느 정도의 그런 어, 이연 효과도 있어요. 그러니까 작년에 그만큼 못했기 때문에 올해 갑작스럽게 증가하는 효과는 있습니다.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벌써부터 이렇게 쇼티지가 난다는 것은 앞으로 뭐, 어, 대한민국의 이런 주택 시공이라던가 건축이 점차 활발해질 것은 확실시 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런 이유로 건설주들도 굉장히 좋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건설 기업들도 꾸준히 좀 분석을 해드리고 있고, 저 같은 경우도 이제 핵심 기업들 위주로 이제 투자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봤을 때 역시나 수익 중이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봤을 때에도 어, 그리고 올해 이제 올해 한 오십 퍼센트 가까이 매출 성장세가 이어질 것이 거의 확실시 되고 있고요. 영업이익도 당기순이익도, 어, 흑자 전환할 것이 거의 확실시 되고 있습니다. 거의, 어, 잠시나마 좀 보여드리자면, 지금 보시면 시가총액이 천육백억이에요. 시가총액이 약 천육백억이고 작년에 적자 났습니다. 네, 작년에 적자 났고 역시나 꾸준히 실적이 안 좋아지고 있는 모습이었죠. 근데 올해 들어서 이 이천십칠 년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을 어, 압도적으로 넘을 것 같아요. 제가 추정치로, 제 추정치로는, 어, 지금까지 그런 나간 물량과 그리고 단가 당을 봤을 때, 그리고 앞으로의 그런 물량 등을 봤을 때에는 올해 영업이익이, 어, 제 생각에는 최소 이백오십억 원 이상은 나올 것 같습니다. 당기순이익도 최소 이백억 원 이상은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봤을 때에도 현재 시가총액 천육백억 원이 그렇게 고평가 영역이 아니다. 그러니까 영업이익이 이백오십억, 당기순이익도 이백억 이상 나왔을 때를 대비했을 때는 그다지 고평가라고는 볼 수 없어요. 특히 이제 사모펀드로 이제 이 삼일씨엔에스가 인수되면서 이 삼, 사모펀드의 특징이 어, 일단 인수를 하고 그리고 실적이 어느 정도 올라오는 거 확, 어, 확인이 되면 배당을 아주 공격적으로 늘리죠. 어, 상영, 상영강해를 예로 들 수 있습니다. 배당을 공격적으로 늘린다는 점에서도, 어, 배당주로서의 그런 역할도 점차 이제 해나갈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당연히 뭐, 어, 사모펀드 입장에서는 배당을 많이 늘려서 현금을 많이 가져가는 것이 이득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경영진이 아니라 투자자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음, 따라서 그런 것을 봤을 때에는, 어, 꽤나 좀 메리트가 있, 있다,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삼일씨엔에스를 매수한 사모펀드, 뭐 브이엘 인베스트먼트라고 하는데, 음, 일단은 대표적으로 이제 친환경 대표적인 사모펀드를 이제 하고 있는 것도 맞는 것이고, 이 삼일씨엔에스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어제 텔레그램 방에서도 말씀드렸어요. 어제 텔레그램 방에서도, 어, 삼일씨엔에스를, 어, 풍력 관련 기업으로 이제 분석을 좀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풍력의 핵심 기자재를 이제 생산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기도 하고요.
그런 부분을 봤을 때에는 꽤나 좀 매출에 대한 그런 성장성이 있을 수 있다. 어, 참고로 동양파일 같은 경우는 피에이치씨 파일 매출이 거의 백 퍼센트입니다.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고, 삼일씨엔에스는 피에이치씨 파일과 스틸 부분이 오십 대 오십이에요. 근데 스틸 부분이 이제 풍력으로 가는 것이고요. 이제 나머지 피에이치씨 파일이 매출에 현재 캐시 카우 역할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럼 삼일씨엔에스보다 동양파일이 더 낫지 않을 수 있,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제가 봐도 그렇습니다. 제가 봐도 이 피에이치씨 파일에 대한 업황이 완벽하게 turnaround 할 경우에는 동양파일도 꽤나 좋을 수 있어요. 어, 실제로 동양파일도 주가가 오늘 많이 올랐죠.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저는 어제, 어제 삼일씨엔에스만 매수했어요. 삼일씨엔에스만 매수한 이유는 일단 대한민국 이런 구조상, 대한민국의 그런 건축 구조, 뭐 재개발, 재건축 구조를 봤을 때 가장 대표적으로 어디를 제일 많이 하냐, 누가 뭐래도 서울과 그리고 수도권 지역을 가장 많이 하는 것은 어, 사실이죠. 그런데 제가 이제 공장 위치를 다 파악을 해봤어요. 공장 위치를 파악해봤을 때 사실 피에이치씨 파일이라는 것은 이렇게 생긴, 이렇게 생긴 파일입니다. 파일, 콘크리트 파일이고 굉장히 무거워요. 이거 쉽사리 운반하지 못합니다. 시멘트가 보통 이제 운반비가 굉장히 많이 들고 무겁기 때문에 해외 수입도 부족 안 되고 해외 수출도 안 된다고 하죠. 피에이치씨 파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운반비가 굉장히 많이 드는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결국 수도권의 공장을 위치할수록, 특히 서울에 가까이 있을수록 이쪽에 대한 재건축, 재개발, 주택 착공에 대한 수혜를 크게 입을 수 있습니다. 어, 삼일씨엔에스가 위치가 가장 좋아요. 삼일씨엔에스는 어, 대부분의 공장이 수도권이 이렇게 있으면은 다 이렇게 안에 있습니다. 안에 있거나 살짝 밖에 걸치고 있거나 이런 것인데, 동양파일은 경상도 쪽에 이제 주로 어, 분포를 하고 있고, 뭐 아이에스공사 같은 경우도 수도권과는 어, 조금은 더 떨어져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뭐 충청도 쪽에도 있고요. 그래서 그런 것을 봤을 때에는 음, 저는 가장 빠르게 이제 수도권과 서울에서 가장 이제 큰 이제 규모의 그런 재건축을 한다고 했을 때에는 어, 꽤나 좋은 그런 흐름을, 가장 좋은 흐름을 낼 수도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특히 스틸 사업 부분이 안 좋은 것도 아니죠. 어, 스틸 사업 부분은 대표적으로 이제 뭐, 어, 다리라던가 이런 인프라 쪽에 들어가기 때문에 에스오씨 예산도 올해 최대입니다. 역사상 최대치이기 때문에 스틸 사업도 좋을 것이고, 또 풍력에서도 이제 대한민국에서도 음, 풍력에 대한 그런 개발을 이제 본격적으로 진행할 것이라고 어, 대한민국 정부에서 밝혔습니다. 굉장히 빠르게 진행할 것이라고 밝혔고, 어제 이 점을 들어서 어, 텔레그램 방에서 이제 삼일씨엔에스를 분석해드렸고, 어제 또 같이 매수했고, 어, 오늘 이제 이렇게 급등을 하는 그런 모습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을 봤을 때에는 음, 꽤나 좀 기분 좋은 그런 모멘텀이 현재 생기고 있는 것이고, 어제 매수하자마자 하루 만에 꽤나 큰 수익을 어, 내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참고로 삼일씨엔에스는 이런 국, 어, 국토교통부의 연구개발 과제를 수행한 기업입니다. 그만큼 기술력이 인정받았었고, 어, 기술력 부분에서는 어, 핵심, 어, 해상풍력, 특히 해상풍력 부분에서 핵심 기자재를 만드는 기업인 것은 분명해요. 그런 것을 봤을 때에도 어, 저는, 저는 꽤나 어, 좀 기대해 볼 만한 그런 신산업도, 신산업도 기대해 볼 만한 그런 메리트가 있다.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이제 올해도 이제 이백억, 이백오십억 이상 최소치로 맞춘 거예요. 제가 보수적으로 봤을 때도 이백오십억 이상이라는 겁니다. 다만 시가총액 천육백억이라는 점을 봤을 때에는 여전히 이쪽에 대한 관심을 꾸준히 가질 필요가 있겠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제 모든 영상은 매수, 예, 매도, 추천 리딩 절대 아닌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간단하게 좀 살펴보면, 어, 이런 식으로 좀 시그널을 드리고 있어요. 좀 이런 식으로 어제, 어제 시그널 드린 거죠. 일 일 전입니다. 어제 드린 거고 삼일씨엔에스 매수하였습니다. 이렇게 제가 매수하자마자 바로 실시간으로 일 분 내에 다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 이제 핵심 내용들을 이제 좀 말씀드리고 있고, 이건 제가 다 가렸죠. 당연히 우리 멤버분들에게만 공개하는 거기 때문에, 어, 가린 겁니다. 이런 식으로 저는 이제 매수, 매도 할 때마다 바로바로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매수, 매도 뭐 추천을 한다거나 리딩을 하는 건 아니지만 제가 이런 식으로 매수, 매도 하는 것만 보더라도 꽤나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어, 댓글 좀 본다고 하더라도 지난번 삼십 퍼센트 수익 내고 매도 이후에 지난주 다시 진입해서 보유 중입니다. 이번에도 좋은 결과 기대됩니다. 필승! 예, 삼일씨엔에스 매수했습니다. 필승! 이렇게 남겨주셨습니다. 예, 참고로 삼일씨엔에스는, 어, 여러 번 좀 수익을 내고 있어요. 어, 굉장히 좀 경기 민감 업종 특성상 이러한 이제 매수 매도 타점을 잡기가 굉장히 좀 수월하다는 점이, 어, 트레이딩을 통해서 수익을 극도로 늘려가고 있는 중입니다. 삼일씨엔에스 동양파일 영상 올리시고 하루 만에 빵 터지네요. 대단하십니다. 필승! <laughs> 네, 좋습니다. 어, 실제로 어제 이제 매수를 했고 공개적으로 매수를 했죠. 저는 항상 공개적으로 매수합니다. 계좌도 다 멤버분들에게 다 오픈합니다. 좋은 마음 기쁜 덕에 멤버분들에게 계좌 오픈하고 있죠. 자신 없는 매매자인데 오늘 가입해서 매수했습니다. <laughs> 네, 어제 이제 제 멤버가 되신 분이에요. 어제 제 좋은 마음 기쁜 덕에 멤버가 되신 분이고, 예, 이분을 좀 본다고 한다면 어제 이제 가입하시자마자 삼일씨엔에스 매수하셔서 오늘 수익 보셨어요. <laughs> 네, 보시면 자, 마이너스만 겪다가 브이아이라는 걸 처음 경험하네요. 오늘 삼일씨엔에스 브이아이 걸렸죠. 자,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좋은 수익 팡팡 터지실 거예요. 화팅요. 왜 저에게 그런 날이 올 수 있다니. 와, 저에게 그런 날이 올 수 있다니 감사합니다. 당연하죠. 필승님과 함께 하나하나 이기는 습관을 만드시면 분명 큰 행운이 따를 겁니다. 급등주, 테마주, 시장 인기주 따라다니지 마세요. 예, 참고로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어, 신중하고요. 그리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급등주를 따라가는 것을 굉장히 좀 안 좋아해요. 예, 뭐 시장 인기주도 사실 시장 인기주지 저에게 인기 있을 필요는 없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고평가된 기업들을 매수하는 것을 좀 꺼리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 있지 않나. 특히 최근에 이제 조정장에서도 제 계좌는 꾸준히 신고가를 그려나가고 있다는 점에서도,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물론 제가 계좌를 공개하기 때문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아마 우리 좋은 마음 깊은 덕의 멤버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을 봤을 때에도 역시나 좀 괜찮은 흐름을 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월 이십사일 오늘 그리고 좋은 마음 깊은 덕의 멤버분들, 멤버분과 나눈 대화입니다. 제가 필승님과 함께하면서 참 많이 배우지만 기업에 대한 기업 분석 안하고 종목 검색식으로 단기간 급등주만 찾으러 다니는 게 물리기 딱 좋은 것 같아요. 특히 저같이 입문한 지 별로 안 된 사람들은 더구나 정석부터 배워야 하는데 시-, 시작하게 되면 어찌나 주변 말에 귀부터 기울이게 되는지 참 많은 걸 배우고 있습니다. 이것도 하나의 과정이겠죠. 구십 퍼센트는 그저 소음이었다는 것을요. 정말 필승님 말씀대로 철저한 분석과 믿음만큼 강한 무기가 없네요. 늘 감사해요. 맞습니다. 잘하고 계십니다. 처음이 정말 중요한데 아주 잘하고 계신 겁니다. 저는 이런 말씀 들을 때마다 정말 많이 위로가 돼요. 다른 크루님들도 마찬가지겠지요. 감사해요. 제주 어디신지 모르겠지만 진심으로 힐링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밥을 매번 사드리지는, 사드시지는 않을 것 같고, 참고로 제가 최근에 좀 눈이 좀 많이 안 좋아지면서, 어, 두통도 좀 있고요. 그래서 제주도 왔습니다. <laughs> 네, 지금 제주도에 살고 있어요. 어, 한, 뭐, 빠르면 한 달 정도, 그리고 길면은 뭐 몇 개월 이상도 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뭐 그렇다고 해서 제가 분석을 안, 분석을 안 한다거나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오션뷰 하나 잡아놓고, 예, 그냥 멀리 보는 습관을 좀 가지려고 해요. 제가 항상 집안에서 분석만 하다 보니까, 예, 항상 가까이 있는 걸 보다 보니까 좀 시력이 좀 많이 안 좋아졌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예, 병원 가서 그런 얘기를 들었기 때문에 좀 멀리 있는 것을 많이 봐라 이런 얘기를 들어서, 그리고 이 바다를 <laughs> 보면서, 네, 그리고 네, 그 산 속을 좀 거닐면서 이렇게 좀 힐링을 하려고, 어, 건강을 되찾기 위해서 왔습니다. 그래서 선물을 좀 보내주셨어요. 예, 간장게장, 예, 간장게장 일 점 육팔 킬로그램 보내주셨고, 예, 잘 먹겠습니다. 정말 감사한 마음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거예요. 지금 우리 좋은 마음 깊은 덕의 멤버분도 말씀해 주셨고, 그리고 어제 가입하신 역시나 좋은 마음 깊은 덕의 멤버분도 말씀하셨, 말씀해 주셨지만, 어, 결국 자신이 없는 것들, 그리고 본인이 이제 투자를 함에 있어서 거의 경험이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떻게 이 투자 과정을 배워나가야 될지 모르시, 모르시겠는 분들은 어, 당연히, 당연히 훌륭한 이제 곁에 훌륭한 이제 스승, 스승이라던가 아니면 멘토가 있으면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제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매수 매도할 때마다 다 알려드리기 때문에 이제 종목에 대한 그런, 어, 타이밍 이런 것들도 분명히 좀 익히실 수 있을 거예요. 뭐 수익은 덤이겠죠. 제 계좌가 이제 수익을 보고 있기 때문에 우리 필승 멤버분들도 당연히 이제 수익을 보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런 자신 없는 매매자분들은 사실 이런 것들이 저는 굉장히 도움이 될 것이라고, 어, 확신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꽤나 좀 메리트가 있겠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엑시콘 같은 경우도 이제 댓글에 좀 많이 응원 댓글 남겨주셨는데, 엑시콘 필승님 통해 알게 되어서 백오십 퍼센트 익절한 종목. 예, 참고로 저도 엑시콘 이제 예전에 이제 작년에 엑시콘 이제 여러 번 분석해드렸고, 저도 실제로 투자한 기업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한 이백팔십 퍼센트, 한 이백팔십 퍼센트 정도까지 수익을 보고 이제 비중을 꾸준히 매도해 나가고 있었고, 어, 최근에 다시금 관심을 가지고 있어요.
자, 씨제이제일제당 우선주 이제 비슷한 시기에 올려주셔서 둘 다 백 퍼센트 넘게 입질을 했습니다. 네, 씨제이제일제당 우선주도 작년에 이제 말씀드렸고 저 역시나 투자했던 기업이고, 이것도 제 기억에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한 이백삼십 퍼센트 정도 예, 수익을 본 것으로 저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어, 정확하진 않을 것 같은데 근데 이백 퍼센트는 확실히 넘어요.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제 다시금 이제 투자를 하고 있고 역시나 수익 중이죠. 예, 역시나 수익 중입니다. 씨제이제일제당 우선주는, 어, 빠른 기간 내에 꽤나, 꽤나 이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자, 반도체 쪽에 누-, 눌림이 많이 보이네요. 아, 내 주력 종목이다. <laughs> 네, 참고로 저도 필승님이 분석해 주실 때 따라 매수했고 현재 백팔십이 퍼센트 수익 중이에요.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실제로 저도 엑시콘은 일부 가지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현재 한 백팔십팔 퍼센트 정도 예, 수익 중입니다. 백팔십팔 퍼센트 수익 중이고, 어, 최근부터 다시금 관심을 가지고 있고, 어, 이런 기회를 엿보고 있습니다. 요즘 진짜 다이나믹하네요. <laughs> 네, 다이나믹하죠. 수익률이 다이나믹합니다. 그런 것을 봤을 때에도 음, 잘 되고 있어요. 네, 어제도 매수하자마자 급등을 했었고, 어, 최근에도 미국, 미국 기업들 이제 많이 수익 실현을 하면서 다시금 안정적으로 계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가히 최고로 잡아야 할 수 있다. 가승. <laughs> 언제나 필승. 오늘 익절에서 현금 비중 늘렸습니다. 가승. 대단하십니다. 가승. 이게 다 오늘 이제 달린 댓글입니다. 오늘 우리 멤버분들이 댓글로 이렇게 응원 댓글 남겨주신 거예요. 매도 감사합니다. 예, 일부 매도하신 분들도 계십니다. 삼일씨엔에스는 오늘 일부 매도, 매도하신 분들도 계세요. 그런 것을 봤을 때에도 예, 이십오 퍼센트만 매도하고 따라갑니다. 필승. 크, 멋지십니다. 축하드려요. 저는 골프존 오늘도 떡상 중이라서 감사 인사드립니다. 가승. 예, 참고로 골프존도 제가 얼마 전에 이제 분석을 해드렸고, 뭐 분석해드리자마자 급등하고 있죠. 정확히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이 자리인가요? 이, 이 자리인가 어딘가 분석해드렸었는데 분석해드리자마자 바로 이런 식으로 급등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어, 좋은, 좋은 흐름 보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멤버분들 중에서도 이제 골프존에 이제 좀 관심을 가지고 계시고 투자하고 계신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 확실히 좀, 어, 제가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한 기업 분석하는 뭐 능력이라던가 아니면 기업 분석에 대한 방법, 어, 이런 시기를 보는 방법 이런 것들을 다 알려드리다 보니까, 어, 기업 보는 눈 그리고 타이밍을 보는 눈이 굉장히 좋아하셨다는 걸 느끼고 있어요. 어, 특히 이제 실력을 키우는 것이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최대한 도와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것도 아까 보여드렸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방송 마무리 짓겠습니다. 지금까지, 어, 삼일씨엔에스에 대한 분석이었고, 저는 이제 최대한 우리, 어, 필승 멤버분들 그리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 성취감을 아주 많이 느끼고 있어요. 앞으로도 그럴 것이고 앞으로도 좋은 분석, 좋은 기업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음, 필승이었습니다. 다들 아시죠? 좋아요, 댓글, 구독, 족대꾸, 족대꾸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필승이었습니다. 필승!